녹화 시작. 예, 반갑습니다. 김동입니다. 오늘 유월 십이일 이 뭐고 테벤트 분쟁 회색연합 많네요. 회색연합 상당히 많아. 이거 회색이 가능할지도? 는 잡아먹힌다. 음, 야, 이 진짜 이 뭉쳐서 싹 잡아먹는 것 봐봐. 이, 이 인력 곰연합은 싸울 때 장궁이든 뭐 몽걸이든 뭐든 이 장검이랑 같이 가면서 그냥 탭 존나 돌리면서 막 쏘는 것 같아. <laughs> 스마트 형 없어졌다. 친구래 뿐노. 나도 한번 들어가 볼까? 여기서 장궁으로 좀 꿀 빨 수 있는 자리가 없을까? 봐봐, 이 회색은 들어갈 때 뭔가 알맹이가 작아. 존나 넓거나 이 밀도가 낮아. 근데 얘들 인념하기 이 밀대 보면은 졸라게 한 점으로 움직이거든? 근데 이번에는 조금 넓게 퍼져서 그런지 같이 넓게 양쪽으로 잡아먹네요. 왜 내가 말하는 거랑 다 반대로 하는 걸까? 야, 여기 어떻게 올라가노? 아, 저기 올라가고 싶은데. 올라가서 아니다. 야, 이번에 잠수가 들어간다고? 잠수 한번 보여주나? 이 타이밍을 잠수는 여기 타이밍을 안 맞출 것 같으니까 여기가 잠수 들어갈 때 반대편에서 들어가는 게 들어가면은 괜찮지 않을까? 야, 나도 저도 한 손 거들러 가겠습니다. 씨. 이거 올라가는 참 체크해주고. 못 올라가네. 야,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. 야, 동민이 묶었다. 동민이 묶었다. 동민이 묶었다. 아. 동민이 안 죽었나? 방금 동민이 묶었는데. 야, 지금 설마 진짜 이 보스 딜하고 있는 회색연합은 없겠지? 회색연합 중에 보자. 아이씨, 동민이 안 죽었다. 아, 그리고 렉이 이게 왜 이렇게 심하냐? 짜증난다. 하하. <clears throat> 어제 회색연합이 들어갈 때 같이 이렇게 덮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거든, 지금.
야, 레어도 왔구나, 여기. 아, 야, 잠시만. 아, 잠시만요. 좆됐다. 이거 한번 들어가자. 핑크색 일로 와. 아, 아, 잠수 있어. 아, 살리노! <laughs> 함 살리노. 미안, 미안합니다. 내가 미안합니다. 괜히 나데스 안 해서. <clears throat> 이 양단하는 게 확실히 조금 킬 각은 높긴 하겠다. 내가 장궁을 못해가지고. 진짜 딸피 한 대 딱 맞춰서 죽일 수 있는 것만 한번 때려볼까? 야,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. 지금 한 바퀴 쓱 돌거든? 이거 쿨 돌면은 한번 어, 됐지? 이거 쿨 돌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돌았다. 은신 두 번 돌리고. 못 따. 못 따. 아야야. 은신 한 번 더 돌려. 안 된다, 안 된다. 저것도 안 된다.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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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태 양난이다. 야, 보스 피가 아직 한 번 더 올 수 있지. 한 번 더 올 수 있을 것 같아. 양단, 양단 바꿔, 이제. 필사이 간다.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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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바쁘다, 쓰바꾸. 야, 부유 쌓였다. 야, 이거 상자도 못 먹을 것 같은데. 늦었거든. 누가 더 빠르게 남는가 다르게. 야, 달려. 존나 달려. 존나 달려. 미친 듯이 날라. 네, 바꿔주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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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히냐, 잡히냐, 잡히냐? 잡히면 안 되는데. 잡히면 안 되는데, 아직 잠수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. 어. 아직이네, 아직이네. 아, 야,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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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잖아.
야, 소환사, 소환 못 가라. 야, 언제 들어가지? 지금 몇 퍼야? 십오 퍼야? 한 십 퍼쯤에, 아, 한 삼 퍼센트 남기고 들어가가지고 은신 쓰고 한번 버텨볼까? 이 타이밍 잘 맞춰야 된다. 근데 십일 퍼센트 물약 큰 걸로 좀 바꿔두고 십일 퍼센트. 야, 이번에 많이 죽었다. 누군지 모르겠는데. 아, 이거 중립들이 죽어있는 묘업인가? 십일 퍼센트, 십 퍼센트. 막타를 치고, 막타를 쳐보려고 노력하고 은신을 해가지고 시간을 좀 뻐긴다? 뻐길 수 있을까? 한 오 퍼센트쯤에 들어가가지고 막타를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. 야, 이거 씨. 아, 삼 퍼센트. 칠 퍼센트. 그 타이밍 잘 봐야 된다. 버스트 하면 이거 딜 확 빠질 거거든? 육 퍼센트. 아직 육 퍼센트. 아야, 너무 빨리 들어왔다, 씨. 이거 그냥 한 명 딴다 생각하고. 야, 안 죽었냐? 아, 막타 못 노리겠다. <laughs> 지금 부활하면은, 어, 못 먹어. 야, 방금 타이밍이 왜 이렇게 늦었지? 왜 이렇게 빨랐지? 얘들이 씨, 엄청 안 친다. 한 삼 퍼센트 남기고 그때 들어가도 괜찮긴 하겠네. 일단 상자를 먹었어. 야, 아미토이, 아미토이 주워봐. 야, 사람 많아서 템이 어디 있는지도 안 보인다.
에이씨. 다 먹힌 것 같아? 맞지? 에라이씨. 아무튼 여기까지. <clears throat> 오늘 보자. 아, 영원 나왔고, 비명할, 야, 비명할 강타족 중, 절망검, 어, 영혼류. 절망검 영혼류. 야, 여섯 개 다 나왔네. 어. 음, 축하하고. 어쩔 수 없지 뭐. 음, 영상 여기까지.